네, 다음은 이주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개혁신당 이주영입니다. 연금공단 이사장님.
예.
국민연금의 목적은 국민의 노후 보장, 그리고 연금 제도와 재정의 지속, 그리고 세대 간 형평성입니다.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예.
이 세 가지 중에 혹시 덜 중요한 게 있을까요?
자, 모두 다 중요합니다.
세 가지 모두 중요하죠. 지금 현재 국민연금 개혁안이 나오고 이렇게 논란이 있는 거는 현재 발생하고 있는 재정 불균형 때문인데 지금 발생하고 있는 불균형은 가입자 책임이라고 보십니까? 정부 책임이라고 보십니까?
현재 소진이 빨리 되고 있는 부분, 가입자의 그 보험료 수준이 높지 않은 것,
네. 그걸 정한 건 누구죠?
정부에서 정했어요.
정부에서 정하셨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중요한 3대 원칙과 이 정부가 정한 이 원칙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계속 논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동 조정 장치에 대해서도 자동 삭감 장치가 아니냐 이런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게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지금 명목 소득 대체율을 인상하겠다고는 했지만 사실상 이거는 계산에 따라 조금씩 대동소이하긴 합니다만 저희가 계산한 바로는 35.7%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거 더 문제는 이렇게 해도 결국은 기금이 고갈되죠.
그렇죠.
고갈이 안 됩니까?
88년
88년에 고갈이 될 것으로 봅니다. 다음 보시면 작년에 태어난 아이들부터는 이제는 그냥 연금을 줄 돈이 없는 겁니다. 맞습니까?
실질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죠.
예.
그러면 지금 정부안을 적용을 한다고 치면 다음 세대 국민들에게 안 줄 게 아니라면 청년만 다음 세대가 아니니까요. 지금 작년부터 태어난 아이들입니다. 그럼 기금 고갈 이후에는 GDP로 봤을 때 4%에서 한 4.5%의 재정 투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정부가 안을 내신 바가 있나요? 없으시죠?
그렇죠. 지금까지는 안 냈죠. 예.
다음 보시면 이 앞으로 기초연금도 이제 통합을 해서 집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물론 이 기초연금은 지금 보건복지부 관할로 되어 있기는 합니다만 이번에 연금 개혁 낼 때 보건복지부 쪽에서 기초연금 관련한 상의가 있었나요?
저희한테 말입니다.
네.
제가 뭐 직접적으로 예.
들으신 바는 없으시고요. 이번에 기초연금도 이 분량 자체가 적지 않기 때문에 재정 계획이 있을 것을 기대를 한 국민들이 많을 것 같은데 40만 원으로 인상한다는 것 외에는 밝힌 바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40만 원 인상한다고, 단계적으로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공단에서도 그럼 동의하신 내용인가요?
뭐 저희들은 정부 정책에 따르고 있습니다.
따라가시는 거고요. 지금 기초연금이 올해 기준으로 봐도 24조 정도 GDP 1% 약간 상회하는 수준으로 보이는데 정부가 이번에 밝힌 대로 40만 원으로 인상을 하게 되면 아까 고갈 시점인 2088년 정도에는 GDP의 한 4.4% 정도 규모가 폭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다음 보시면 결과적으로는 기금 고갈 이후에 미래세대 정부, 현 정부 말고 미래세대, 작년에 태어난 아이들이 같이 살아가고 있을 미래세대 정부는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에 투입해야 하는 초과 재정이 총 GDP의 9% 정도입니다. 사실상 이거 삼성전자 시총 절반 되는 거 거의 매년 나가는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다음 주십시오. 그럼 저희가 생각했을 때 2088년 이후에 안 줄 건 아니실 것 같고, 만약에 계속 이거를 수급을 유지를 하시려면 아주 파괴적으로 그 시점에 한꺼번에 국가 재정이 투입이 돼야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이 있으십니까?
의원님, 지금 제가 생각하기로 지금 우리 연금개혁을 하는 것이 매년 5년 동안 재정 예산을 하고 그것에 대한 영향을 전망하고 그래서 하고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지난번 연금개혁부터 지금까지 몇 년 걸렸죠?
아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우리가 이번에 개혁을 하고 나면 그것이 한 번에 끝나지 않지 않겠습니까? 또 다음에 이제 그것에 관련된 전망과
이번에 자동 삭감 장치 한번 경험한 국민들이 거기에 어떤 방식으로 동의할 것 같으세요?
제가 뭐 장담은 할 수 없지만 이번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이것을 리뷰하고 다시 또 새로운 뭐 이렇게 부담이나 아까 말씀하시는 국고 지원 문제도
지금 말씀하시는 건 사실 이 연금 자체의 재정을 미래 세대에 떠넘기는 것도 있는데 지금 현 정부가 미래 정부에 떠넘기는 부분도 있는 겁니다.
뭐 의원님 말씀 틀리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국고를 얼마만큼 언제 어떤 시기에 어느 수준에서 그 투자 그 투입할 건가 그런 부분은 그 가입자들이 얼마만큼 보험료 수준을 부담을 해서 그것이
그걸 지금까지 정부가 결정해서 틀리셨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논의를 할 거면 논의 자체는 나왔어야 되는데 국고 투입에 대한 논의 자체가 지금 이번 개혁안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의원님 말씀에 뭐 그렇게 개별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왜 어렵죠? 지금 국정감사 중이고 공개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까?
저는 지금 이번 개혁안에서 우리가 부실기업을 정리를 할 때 채권단이 들어옵니다. 채권단이 들어오면 그냥 돈을 주지 않습니다. 자구 노력이 있어야 돈을.
지금 부실기업은 어디고 채권단은 어디라고 지금, 부실기업은 어디고 채권단은 어디라고 지금 표현하시는 건가요?
자, 우리가 연금개혁을 하고 있는 아닙니다. 연금개혁을 하고 있습니다. 연금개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소진이 되니까 소진된 걸 해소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할 건가를 지금 논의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면 보험료 수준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그러면 국고가 지원할 수 있느냐, 국민들의 부담, 지금 그 보험료를 받아갈 분들, 즉 급여를 받아갈 분들이 어느 정도의 수준의 보험료를 부담했을 때 그러면 그거 모자라는 부분을 국고가
지금 이미 고갈 시점이 나와 있고 다음 연금 개혁안이 나와 있을 때는 국고를 얼마를 넣어도 파산을 막지 못하는 시점이 올 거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이 중요한 시점이고 이 이야기가 지금 건강보험에서도 똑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굉장히 재정 집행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안일한 것 같은데요. 보건복지부 나와 계시죠?
보건복지부 이거 관련해서 이 기초연금이랑 같이 논의하셨을 텐데 여기에 대해서 국가가 뭔가 이 상황의 해결을 위해서 재정을 투입한다던가 하는 논의가 내부적으로 있었는지, 그리고 그거 국민연금공단이랑 상의하신 바가 있는지 어떤가요?
일단 지금 기초연금 자체가 국고를 투입하는 부분이 있고 또 말씀 주신 보험료 이제 13%의 어떤 그 가입자의 부담을 고려해서 13%의 인상과 함께 그 외에도 저희가 지금 뭐 예를 들면 크레딧이라든지 저소득 가입자 같은 경우에.
지금 그런 세부적인 문제가 아니라 전체 볼륨이 지금 파산이 될 지경이라는 것 자체가 문제인 거거든요. 투여돼야 될 재정이 있을 거고 그 안에 대해서는 다음 질의 때 추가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